단속을 해도 끝없이 밀려오는 중국 불법 어선을 막을 방법을 고민하던 인도네시아. 그 고민은 2014년 이 장관의 취임으로 한 번에 해결해버리는데, 수시 푸지아 인도네시아 해양수산부 장관으로 취임한 후 중국 불법 어업에 대해 보고를 받고 곧바로 행동에 나서는데, 불법 어업으로 잡힌 중국 어선을 모아놓고
준비됐나?
네, 장관님.
폭파시켜.
펑! 중국 불법 어선을 모아놓고 싹 다 폭파시켜 수장시켜버렸음. 그것도 대중들이 보는 앞에서. 크크크.
껄껄껄.
수시 푸지아 장관의 말에 따르면 불법 어업으로 잡힌 배들은 그냥 폭파시켜야
저기 가면 폭파된다.
라는 걸 알고 다시는 안 올 것이다. 그리고 가라앉은 배는 물고기들이 살기 좋은 암초가 되어준다고 함. 장관이 계속해서 불법 조업을 한 어선들을 폭파시키자 이를 중단하라는 압박도 있었는데, 여기서 오히려 장관은 굽히지 않고
선박 폭파 침몰이라는 단호한 조치가 취해졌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불법 어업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다.
라며 폭파 침몰 수장을 반대하는 의견을 묵살시켜버림. 그리고 계속해서 불법 어업으로 잡힌 중국 어선들을 폭파시키면서 취임 후 약 488척의 불법 어선이 물고기 밥이 되어버림. 이러한 장관의 과감한 조치로 인도네시아 해역 불법 조업은 90% 이상 감소했으며 인도네시아 어선의 어획량은 25% 이상 증가함. 크크.